왼손 하이파이브. 옳지. 누워.
이렇게 해야 된다. 이게 자아도취.
이렇게 자기 음식만 시켜온 남자친구. 흘리셨나요? <laughs> 티켓이 마침 딱 두 자리 있어서 보러 갑니다. 기대되나요?
아, 매우 매우. 난 영화 좋아하니까.
매우 매우 기대돼요? 팝콘 먹는 게 기대되는 거 아닙니까?
Yeah, I should dig in. 팝콘을 남겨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남겨본 적이 없어?
팝콘을 남겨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몇 년 일했죠?
어렸을 때 한 2년 정도 이제.
맞아, 그 우수 배지도 받았던데?
아, 나 <laughs> 선임미소직이었어. 선임미소직. 나는 그게 제일 싫었어.
뭐?
내가 나오게 된 계기가
좋다, 좋다.
내가 정말 앵무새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한 순간 나왔어. 처음에는 일할 때 재밌었는데 그 뭐냐, 그 고소 팝콘, 달콤 팝콘 괜찮으세요? 막 이렇게 물어보잖아. 그런 식으로 유도 질문을 해야 돼. 약간.
아.
투입구에 넣어주십시오.
3시간 봤는데 26분 때문에 3,000원? <laughs>
So dumb, it's so expensive 영화. <laughs>
3시간 영화 끝! 3시간 26분? 얼마나 길었지?
26분이야? 영화가?
아니, 아까 찍힌 게 3시간 26분이었어.
최고래.
아, 주차까지 해가지고 그런가 보다. 핫도그도 맛있었음.
Hot dog is always good.
핫도그 너무 맛있음.
핫도그 칠리 치즈가 맛있지. 원래 더 맛있는데.
근데 여기가 못 만드는 거야?
어? 좀 살짝 자기가 먹던 거 먹어서 내가 식은 것 같아.
<laughs>
원래 딱 갓나 그거 딱 해서 전자레인지 15초 돌리면 딱인데.
아, 그렇구나. 간식 먹고 싶어?
뭐? 맛있는 치킨이지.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아, 오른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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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하이파이브. 옳지. 누워. 빵! 너무 급했어. 너무 급했어. 누워. 빵! 옳지. 잘했습니다. 맛있어? 오늘의 아침 메뉴
오늘의 아침 메뉴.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리브 치아바타 빵을 가볍게 데펴서, 예,
아, 네. 겉바속촉.
겉바속촉, 그리고 올리브 오일과 발사믹 소스를 넣어서 가볍게 즐길 수 있게 리코타 치즈도 준비했고요.
네.
아보카도를 이렇게 해서 스프레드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발견한 건데 이거를 아보카도 바르고 이렇게 발사믹 찍어 먹으면 진짜 대존맛.
<laughs> 그리고 시대가 좋아하는 과일들로 구성된 과일, 머쉬룸.
각종 과일. 그리고 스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잘 먹겠습니다. 아, 그렇게 하는 게 아니죠. 이 발사믹을 충분히 묻혀서 이렇게 한 입을 먹어야 됩니다. 예. 아까 눈 오던데. 아직도 눈 와?
어?
아직도 눈 와?
슬램덩크 보러 갈래?
오, 근데 그거 만화야?
어.
아, 그 만화를 영화로 만든 거야? 이번에 처음으로?
원래부터 영화로 한두 번씩 예전에 나왔을 거야. 졸라 졸라 재밌다.
아, 근데 이번엔 뭐 리메이크한 거야? 아니면 그냥 다 영화관에 그냥 다시 상영을 하는 거야?
아, 원래는 만화인데 뭐 약간 특별 편을 만든 거지.
어. 아, 진짜?
응.
그래? 난 그거 재밌다 그래가지고 한번 보고 싶긴 했어. 알지.
<laughs> 근데 이게 에피소드를 알아야지 재밌는.
아, 그래? 근데 그거 자체가 스토리 아니야?
그 주인공들의 대사 하나하나 행동 하나하나 아, 이거지 이거지 하는 순간이 있다고.
아, 그래?
Hi.
<laughs> 오늘은 다시 IFC로 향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오늘은 슬램덩크를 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외치고 싶어 Crazy for you.
오늘 아침부터 샤워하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면서 이 슬램덩크 OST를 아주 단단히 듣고 계십니다.
Crazy for you. 슬램덩크. 비 오는 날 딱이지 영화.
오늘 막 갑자기 일어났는데 눈 오고 비 오고 막 진짜 날씨 완전 우중충하고 이런 날에 뭐 영화 몰아보아야죠.
아니야. 90년대생인데 슬램덩크를 안 봤다. 남자로서 과연 무리에 낄 수 있나?
그 정도인가요?
거의 자아를 형성해주지.
아, 그래?
네. 정대만과 서태웅이라는 존재를
유명한 대사 하나 알려주세요.
유명한 대사.
어.
나는 정대만, 난 포기를 모르는 남자지.
아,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자아도취하면서.
이렇게? 아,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가슴 벅찬 열정을 끌어안고 장장 올라 외치고 싶어.
안녕. <laughs> 여기서 해봐. 사람 없어.
배고프니 맥도날드를 먼저 먹으러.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아주 <laughs> 자기 음식만 시켜온 남자친구. 그래도 음료는 시켜줬네요. <laughs> 다시 주문하러 갔어요. 제대로 사오셨네요. 저는 스낵랩을 먹을 겁니다. 야, 토마토 자른 거?
케첩 많이?
케첩 많이.
<laughs>
저기요. 저는 이만큼 찍고요.
난 근데 안 찍어 거의.
거짓말하지 마. 그거보다 많이 찍어. <laughs> 아니야, 자기는 그래도 한 이 정도?
난 진짜 안 찍고 먹잖아 근데.
<laughs> 아, 이건 좀 too much다 근데. 한 이 정도?
내가 진짜 dip 하는 거고 자기는 약간 스푼 하는 거고.
응. 맞아. 하셨나요? <laughs> 눈물 한 방울, 한 방울 흘리셨나요? <laughs>
아, 너무 너무 감동적이네.
멕시칸 음식을 만들어 볼 겁니다. 저는 과카몰리 담당이고요. <laughs> 과카몰리의 제일 중요한 아보카도와 토마토, 적양파, 라임, 그리고 지금은 없지만 고수. 고수 정말 필수입니다, 여러분. 아보카도는 그냥 반으로 이렇게 잘라주시고,
저는 고기 담당입니다. Sous chef, head chef, sous chef. 저희 같이 찍은 사진 이렇게 마스크 마스크.
오! 이렇게 하면 쏙 빠집니다.
오케이, cooking start.
정말 손쉽게 이렇게 잘 까집니다.
통미 담당, 통미를 내.
<laughs> 애기를 품었어. <laughs> 토마토는 그냥 적당한 사이즈로 <laughs> 잘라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토마토 안에 이 씨앗은 빼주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 아보카도가 너무 물컹물컹.
저기 지금 오디오 겹치는데. <laughs>
괜찮아, 괜찮아. 자기가 말 안 할 때 내가 말 안 하면 돼.
웃겨.
어쩌겠어. 이 좁은 집안에서.
거지가 아닙니다. <laughs> 아직 갈 곳이 없을 뿐이에요.
<laughs> 아직 신혼집 찾고 있는 ING. <laughs> 3분으로 자르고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적양파가 일반 양파보다 매워서 멕시칸 요리에 많이 쓰는, 이렇게 큼지막하게. 다이소 5,000원. 꿀! 좋은 것 같아요. 완벽! 아보카도로 으깨줍니다. 저는 막 완전히 다 으깬 것보단 이렇게 청크처럼 남아있는 게 좋아서 이 정도로만 으깨겠습니다.
고기를 올렸어요.
또르띠아와 소고기와 오늘은 소고기 브리또 타코입니다.
냉장고에 얼려둔 소고기를 해동하고. 냉부.
냉부. 냉부.
네, 냉장고 파먹기. 이건 버팔로잉.
이거랑 짠.
짠. 소고기를 듬뿍
일단 베이스로 깝니다.
듬뿍 듬뿍. 간을 좀 세게 해도 돼.
끝!
왜냐면 야채들이.
나는 그 정도. 이거 스푼 토마토랑. 저는 브리또처럼 싸는 걸 제일 좋아합니다. 제일 깔끔하기 때문이죠. 짠!
짠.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집에서 이렇게 해먹으면 양도 많고 정말
사 먹는 거보다 훨씬 맛있어.
빵.